자, 선생님, 저희가 모기 술래 2 가지고 왔습니다. 대왕 모기 술래. 모기가 커졌습니다. 예. 자, 여기 지금 모기 보이시죠? 예. 모기가 이렇게 윙 하고 날라와서 제 몸을 이 정해진 데를 벗어나거나 모기한테 이렇게 찔리거나 그러면 알죠? 이렇게 막 긁고 있어야 됩니다. 그러면 저기 버물리 천사가 와서 위에다가 칙칙 뿌려주면, 예, 저는 다시 살아납니다. 자, 그래서 대왕 모기, 그 다음에 버물리 친구 한 명씩 뽑아가지고 하는 술래죠. 저희는 예, 선량한 시민. <laughs> 자, 준비해보겠습니다. 자, 시작! 자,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자, 가려워. 오케이. 자, 모기가 지금, 예, 모기 뒤에서 이렇게 도망다니고 되겠어요. 모기 뒤에서. 오케이, 오케이. 고맙습니다. 예, 우리 고맙다고 표현을 합시다. 예, 자, 저기, 제가 살려줬을 때, 모기가 힘이 없는 것 같아요. 고맙습니다. 자, 예, 자, 살려주시고, 자, 네, 선생님, 그래서 지금 펀스틱 동그랗게 말아가지고 연결해서 그냥 붙였거든요. 그래서 우리가 놀이할 때, 예전에 모기 술래 할 때는 제가 이렇게 잡고 다녔잖아요. 그래서 아이들 이렇게, 아니면 이런 게 아니면 풍선막대기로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하는 놀이도 해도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자, 이번 시간에는 협력 배려 술래 중에서 대왕 모기 술래였습니다. 자, 천사를 빨리 불러야지. 천사, 버물리 천사를 불러야지. 칙칙 불어줘. 선생님 오늘 대왕 모기 술래하고 있어요. 네, 천사 2명, 그 다음에 모기 2명 뽑아가지고 모기한테 물린 친구들을 그 자리에서 긁고 있고요. 여기 지금 <laughs> 야, 버물리를 그렇게 다 망쳐놓으면 어떻게 다시 버물리 빨리 뭉쳐 빨리. 이 두 친구가 휴지 들고 있는 친구랑 저기 스프레이 들고 있는 친구가 천사입니다. 야, 모기가 천사 물면 안 돼. 빨리 모기, 야, 모기 윙 해야지. 그렇지, 윙. 야, 모기가 천사 물면 안 돼. 천사는 물면 안 돼. 예, 선생님 이런 술래도 협력 배려한 술래도 재밌게 한번 해보세요. 자, 대왕 모기 술래였습니다.